고품격 토론회
파스타집 밤늦게까지 하는 데가 어딨어?
아, 있다고 쳐줘.
배달의 아니니까.
언니 혹시 S야?
나이스야.
사실 너 그때 좋아했었다? 스키장은 내 상상의 나래가 끝도 없이 별. <laughs> 내가 어떻게 가평을 가? 내가 어떻게 막 양계를
첫사랑 이제 고등학교 때 첫사랑이 있었는데 진짜 지금도 이상형이에요.
약간 조건만으로
여자였는데
고백했는데 갑자기 아빠가 억울해서.
이상한 쪽으로 필시. 아쿠아 필시는 첫사랑 없네.
되게 열심히 하신다 진짜.
고품격 토론회 모터달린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왜 나랑 안 해?
오늘의 PPL은
감사하게도 아마스빈에서
아마스빈에서 협찬을. 그러면 아마스빈 먹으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그럼 저희 한번 주제를 같이 보면서 주제를 정해볼게요.
연장자가 일단 한번 골라보시죠.
누가 연장자야?
튜브님이요.
필튜브님.
<laughs> 몰라서 물으시는 건지. <laughs>
저는
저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여사친, 남사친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낮술을 허용할 수 있는가? 아니면 저녁 밥까지는 괜찮은가?
그걸로 합시다.
낮술이냐, 저녁밥이느냐?
낮술 vs 저녁밥? 음.
아, 그러니까 낮에 술 마실지 저녁에 밥을 먹을지.
그렇죠.
음.
근데 이 진짜 어려운 게 진실한 대화를 하려면 그 밤 시간대가 너무너무 위험하잖아요, 사실.
맞아.
그래가지고 전 낮술.
낮술인데
낮술?
낮술도
끝나고 무조건 나한테 연락해야 돼요.
끝나 무조건?
예, 무조건.
아, 맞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
아, 그러니까 취해 있으니까.
집에, 그치. 집에 귀가 한다고는 얘기를 했겠지.
근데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는 거고.
아무도 모르는 거지.
응.
근데 저녁 밥도 그러면은 그러니까 술은 절대.
그렇지. 그러니까 문제인 거야. 이게 그래서 어려운 거야.
음.
진대를 하면.
근데 저녁밥은 그 밤만의 그 분위기가 특유의 있어.
응.
어쩔 수가 없어요. 남자, 여자 두 명이서 그 밤, 아, 이거 쉽지 않아.
조명?
근데 저녁 밥집이 늦게까지 하는 데가 별로 없잖아. 10시 귀가면은
24시간 콩나물 해장국집 이런 데 있죠.
왜냐면 해장집은 밥이 아니지.
콩나.
그건 술이.
약간, 뭐라지, 파스타집 이런 데인데 밤늦게까지.
파스타집 밤늦게까지 하는 데가 어딨어?
아, 있다고
언니
배달의 민족이 아니니까.
쳐줘.
혹시 S야?
나이스야. 나 완전 극S야.
근데
근데 그거 알아야 돼요. 이게 저녁 식사에서 저녁 식사가 끝날까? 새벽 2시인데?
그래.
절대 안 돼.
그래.
죽어도 안 돼.
이게 막 진실한 대화를 했어. 근데 막 나 남자친구한테 갑자기 여자애가 근데 사실은 네가 지금 걔랑 사귀어서 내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새벽 2시야. 이러면서 나 사실 너 그때 좋아했었다? 이러면서.
그건 낮에도 안 되지. 밤 낮이 문제가 아니라.
근데 밤은 분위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밤이랑 낮이라고 봤을 때 느낌이 전혀 달라.
밤 큰일 나 진짜. 낮은 그 창문에서 들어오는 쨍쨍함.
근데 낮에 알코올이 있잖아.
에이 근데 낮 알코올은 그런 느낌이 안 나죠.
밤 감성이 알코올이야 그냥.
그러니까 이제
맞아, 밤 감성의 알코올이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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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취해. 감성에 취해.
맞아, 맞아. 그 밤상에 취한다니까요. 쉽지 않아.
언니는 그럼 밤 저녁밥?
그 세호님은 그러면 뭐예요?
나는 차라리 나 아니 나 근데 솔직히 내가 뭘 지금 원하는지 잘 모르겠어.
저녁밥?
근데 둘 다 짜증나서.
<laughs> 근데 그게 맞아. 그래서 이게 재밌는 거야.
어.
굳이 굳이 골라야 되니까.
응.
언니는 그럼 굳이 굳이 고르자면?
난 그래도 저녁 밥이 나은 것 같아. 나 술은 안 돼.
새벽 2시까지?
술은 무조건 안 돼.
음.
아, 진짜?
응.
막 저녁 집에 새벽 2시에 막 휴지 갖다 주다 손님 갑자기 막 다.
아니 근데 그건 낮에도 술 먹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낮에 술 먹는 건 약간 느낌이 다르지. 막 낮에 술 마시면은 아
뭐가 다른 거야?
아, 왜냐면 봐봐. 창문을 봤는데 해가 쨍쨍하고 그냥 그
응. 뭔가가 하게 돼
근데 이제
분위기가 안 살아.
뭔가가.
해롱해롱하면 이게 밤인지 낮인지 뭐 어디 쉬었다 가자 이러면 어떡해?
그러니까 밤에 취한 거랑 낮에 취한 거랑 느낌이 다르지 않아? 왜냐면 밤은 약간 그 조명도 그렇고 더 좀 트잖아.
그래 맞아. 어.
밤에 깜깜하니까. 그 조명에 취하는 거야, 밤은.
언니 낮술이랑 밤술 똑같아?
낮에 술 마시는 거랑 밤에 술 마시는 느낌이 다르잖아.
아, 잠시만.
그래.
그러면 낮에 술 마시는 게 더 괜찮다. 손.
나.
아, 네 명이구나. 언니 지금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었구나.
세명이 왜 가지는 거야?
자, 그럼 언니는 그러면 저녁 밥 무조건.
어, 어. 난 술은 무조건 안 돼.
그러면
술은 절대 안 돼.
1대1로는 안 돼.
술 절대 안 돼.
그러니까 뭐 2대1이나 뭐 그런 건 상관없는데.
음.
이거. 여사친 남사친이 친구들끼리 스키장을 1박 2일 간대. 3, 3. 그 다음에 vs 여사친 남사친이랑 단둘이 술을 마셔. 그냥 언제까지. 그러니까 다음 날에 넘어가진 않아.
단둘이 술을 어떻게 해?
술이 더 좀 그렇지.
근데 왜냐면 이거는 내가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아.
아.
접근할 수 있는 곳에 다 있잖아, 그 사람들이. 그래서 뭐 같이 만나서 막 할 수 있고 뭔가 이게 되는데 막 몇 명에서 막 2대 2로 스키장을 간다? 진짜 처치 불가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막 스키 가르쳐준다고 손잡고 있어 막.
그러니까 내가 관여할 수 없으니까.
어, 내가 관여를 못하니까.
근데 애초에 근데 3대 3이면은 그래도 거기서 뭐 분위기 형성되고 이럴 것 같진 않은데. 왜냐면 이미 여자친구 있고 남자친구 있다는 걸 아는 상황에서.
그래, 그 사이에서도 진짜 찐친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니까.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막 삼삼에서 갔어. 근데 아 아이스크림 좀 사와 그러면 어 나 얘랑 갔다 올게 하고 둘이서 나가 아이스크림 사러. 그때부터 난리 나는 거야. 그게 만약에 내 남자친구다?
술 먹고도 아이스크림 사러 나갔다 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스키장 가서 술을 퍼먹진 않잖아.
근데 나는 갈 수 있잖아 거기를. 남자친구한테 물어봐서 남자친구 어디야? 이러면 내가 솔직히 갈 수도 있는 거고.
스키장도 갈 수 있지.
에이 그건 못 가지. 내가 어떻게 가평을 가? 내가 어떻게 막 양양을 가? 나 못 가.
아 근데 단둘이 술 마시는데 오는 것도 좀 그렇다.
왜?
굳이 그러니까 둘이 친구 사이라는데 굳이
그니까.
그치, 그치. 그치. 나 오는, 가는 감성은 아니야.
와가지고 체면 구기잖아
아,
그니까, 그니까.
약간.
근데 둘이 만나는 것 자체가 안 되지 않아?
그래.
절대 안 되지.
1대1이 일단 안 돼. 차라리 스키장이다.
나 저 스키장.
어.
그러니까 1대1이 훨씬 더 약간
단체잖아, 어차피.
잠을 자고 오는데 스키장에서 술을 마실지 뭘 할지 어떡해.
근데 어차피 여러 명이서 자라고 했는데 뭐.
술 마실 수 있지.
그러면 이게 전제가 그 벨붕이지, 이거는.
마셔도 다 같이 먹지 않아.
응, 응.
밸런스가.
스키장 1박 2일 모든 게 일어날 수 있는 거고.
응.
단둘이 술은 그냥 술 그 자리가 일어나는 거고. 약간 이게 무슨 느낌이야? 나는 스키장은 내 상상의 나래가 끝도 없이 펼쳐져. 막 이렇게 펼쳐질 수 있는데 단둘이 술은 내가 가라 언니 표정 이거 한 번만 찍어주라.
아니, 단둘이 술을 왜 상상의 나래가 안 펼쳐져? 단둘이 술이 더 이상해.
아 오히려 내가 상상의 말을 펼치기 전에 연락을 해서 갈 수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단둘이 술 마시는데 연락 두절이야.
뭐 어딘지도 몰라.
어딘지도 모른다고?
어.
그걸 얘기를 안 하고 갔다고?
아니, 그러니까 먹고 이동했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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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를 이동을 했어. 아니, 너, 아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디 포차에 있다고 해서 너 갔어. 근데 거기 없어.
어.
아니, 나 없어졌어. 그럼 어떡해?
어디 갔어?
그게 더 좀 그렇다.
그러니까 차라리 스키장에서 그러면은 연락이 안 되면은 얘한테도 연락해도 되고 얘한테도 연락해도 되고 그게 되는데 둘 다 연락 안 돼.
맞아, 얘한테 그게 된다니까, 맞아.
그럼 어떡해?
설득당하죠.
설득당했죠?
이거 안 되죠?
안 되죠?
오늘 스키장 가야겠다. 이거 뭐 하는 건데?
내가 스키장으로?
시장으로.
<laughs> 이거 어떡하는데. 그럼 다음 주제 정하실 분?
첫사랑한테 다시 연락이 온다면
혹시 경험담 아니시죠? 제가 듣기로는 이 질문을 만드시면서 경험담을 아주 단단히 녹이셨다고.
첫사랑 이제 고등학교 때 첫사랑이 있었는데 진짜 지금도 이상형이야. 너 아 진짜
아,
아, 표정 봐, 이거 한 번만 더 하시고.
약간 강한 인상이 이상형 된 이유가 그 친구가 진짜 강한 인상에다가 완전 다른 남자들한테는 진짜 막 때리고 막 그럴 정도 욕할 정도로 센 여자.
약간 조폭 마누라 스타일 좋아하시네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조폭 마누라.
막 실내가방으로 때리고 이러는 여자애들.
아 진짜 빡치면 진짜 엄청 무서운 여자들 있잖아요.
욕하는 사람이 막 매우고 그래요?
아.
약간 욕 약간 싸우는데 막 욕하면서 뭐 막 약간 욕 발음이 찰진.
코피 터져야 되고.
약간 이상한 쪽으로 패티시가 있는 게 아닐까.
아 패티 아니 패티시라뇨.
아, 욕해주는 걸 좋아하는 거는 좀 이상.
아니 그런 쪽이 아니라요.
아, 외형적으로 그런 성격의 여자를 좋아한다.
그런 쪽인 것 같은데?
예, 모델 분 중에 이호정님이라고 있거든요. 딱 그분이랑 똑같아요.
아!
아.
모른다. <laughs> 나봤자 알지.
이거 띄워주세요.
여기 이호정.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에요?
보고 계실까요?
아니죠.
그래서 다시 연락이 온다면
그럼 만약에 지금 다시 연락 왔어.
아 근데 마지막 끝이 안 좋았던 게 거장당했었어요.
아, 피라냐였구나.
아.
그 큰 어항에.
막 예, 많구만. 진짜 아쿠아맨.
아쿠아맨.
아쿠아맨
해어
예, 거의 김진호
노래 넣어주세요.
해어.
아쿠아맨.
저는 첫사랑한테 다시 연락이 왔었어요, 최근에. 근데 왔는데 별 그게 없었어. 진짜 완전 친구. 근데 약간 첫사랑의 기준도 약간 모호한 게 내가 진짜 내가 처음 만난 사람인가 아니면은 진짜 진심으로 처음 좋아했던 사람인가. 저는 후자거든요.
저도
진심으로 처음으로 좋아했던 사람?
응.
무조건 후자.
그치. 응. 아니면 초딩 때 아니야?
아, 그렇지.
유치원 때.
나 초딩 때 첫 연애 진짜 끔찍해. 걔 이사 갔어. 근데 좋아한다고 고백했는데 갑자기 아빠가 억울해서. <laughs>
여기도 아쿠아맨 들어주세요.
아쿠아맨 오늘 아쿠아맨 많이 나오네.
진정한 아쿠아맨이지.
아쿠아 필 씨는 첫사랑 스토리 없나요?
2살 누나였는데
연상, 연상!
어, 근데 대박.
연하!
그러니까 이게 나 군대 간 날 다 같이 모였어.
누나를 찾습니다.
아, 나 이제 막차여가지고 갈 때가 됐어. 그래서 다 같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서 막 배웅을 해줬어. 근데 이제 그 누나가 눈에 눈물 막 그렁그렁한 거야.
어,
아, 쌍방이네.
뭐 좋아하는 거야? 그니까 쌍방인데?
뭐 그랬을 수도 있지. 근데 이제 그렁그렁 해가지고 막 내려와서 막 우는 거야 막.
근데 혹시 그 자신의 눈물 그런 거라서 상대도 그런 거 진짜 막 울어.
아니 아니 진짜 막 울면서 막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
아, 뭐야, 장하시는
어? 여기 해주세요. 여기 해주세요.
이러고
장하시는 고양이야 뭐야?
근데 누나가 이제 우니까 이제 달래주고 그러고 이제 집에 갔지.
어.
음,
근데 왜 갔다 와서는
근데 안 좋게 끝나진 않았는데?
근데 왜 안,
왜 안 만났어요? 그 정도인데.
계속 만났는데 이제 그 누나는 약간 그래도 마음 그냥 다
정리가 그동안 정리가 다 된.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음, 그치.
오빠가 그 직접적으로 대시를 안 했네.
그러니까 하고 싶었는데 뭔가 너무 다가가기 어려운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누구한테나 그런 착한.
아, ENFJ네.
아니 근데 눈물로 증명했다. 눈물로써 증명된 사랑이잖아.
그러니까 눈물로써 증명했는데?
아, 그냥 취해서 그랬나 보다.
아, 이 정도면 그냥 자기가 할 마음이 없었던 거야.
안 좋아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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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아했는데
첫사랑 없네.
부정당해 막. 그럼 이거는요? 기프티콘 결제 더치페이 해야 된다 안 해도 된다.
아, 맞아, 이것도.
이거를 해준다 마느냐? 해준다 안 해주느냐?
그러니까.
이건 안 해주는 게 맞지.
그쵸.
그렇죠. 왜냐면, 애초에 근데 기프티콘을 살 때, 그냥 내가 살게 이러지 않아요, 보통? 그쵸?
응, 응, 응. 내가 내 거를 해서 해주겠다는 거니까 나도 이거는.
응.
근데 이 사람들이 막 약간 너무 당연시하게 여기거나 막 야, 뭐 네가 있으니까 네가 사는 거지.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면 기분 나쁠 것 같아.
어, 맞아.
내가 사주더라도 기분 나쁠 것 같아.
뭐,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 좀.
어. 고맙다. 뭐 이거 우리랑 먹어줘서 고맙다 이러면은 흔쾌히.
맞아. 기프티콘이 만약에 2만 원짜리. 근데 그 애들이 많아가지고 막 뭐 차액이 뭐 한 2만 5천 원 나왔어. 그럼 돈을 근데 어쨌든 그거 기프티콘 한 사람이 돈 같이 내잖아 처음에.
응, 그치.
음.
그 돈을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25,000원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그럼 기프티콘 가진 사람도 내야 된다 손. 기프티콘을 낸 사람도 내야 돼.
아니 액수가 얼만큼이었는데? 액수 대충 정하자.
기프티콘 가격보다 그 차액이 조금 더 많이 나온 상황.
어. 예를 들어서 기프티콘 2만 원인데 차익 2만 5천 원이야.
어.
25,000원. 그냥 낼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해? 그럼 다?
아, 언니가 기프티콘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그냥 차라리 내가 내고 그냥 나중에 애들한테 뭐 밥 사달라고 하거나 그게 깔끔하지 않나?
음.
음.
하긴 그거 더치페이하기 너무 애매하긴 해.
뭐야 이게.
그 2만 5천 원 현명하다.
뭘 들어?
난 근데 그 25,000원 가지고 더치페이 해야 된다 생각해.
기프티콘 가진 사람이 더치페이를 한다 안 한다?
내야 되는 사람 10명이야.
그 사람은 이제 3만 원 냈으니까 빼고 나머지는 이제 그래도 내는 게 맞지.
제외? 어, 나도 나 이거 맞다 생각.
아 그럼 나 제외하고 나머지 애들을 더치페이 시키는 거. 아.
너희들끼리 해야지. 약간 이런 거지.
음.
왜냐면 내가 일단 베푼 게 2만 원인 거니까.
맞아.
음.
이게 나 혼자 먹었으면은 이런 거랑 다른 거니까.
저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뭔가 결론이 쉽게 쉽게 나네.
아, 이거 조금 쉽긴 한데 쇼미 나오기 vs 스우파 나오기.
에이.
무조건 스우파 아닌가?
어, 나 완전.
아, 쇼미 갔다 상처받을 것 같아. 디스랩이 너무 많이 나와.
그러니까 나도.
울면서 나올 때.
다 의외다. 스우파가 오히려 약간 좀 못하면은 거긴 전부 다 실력 상향화 돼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랑 겨뤄야 된다는.
예.
막 뭐 누구야 누구 있지?
아.
뭐 허니제이,
허니제이 뭐 누구?
아.
가비.
모니카, 뭐 가비.
아, 가비.
밥이.
가비 여기다.
정체성 읽지 말라고.
맞다, 나 가비.
난 그래도 스우파일 것 같은데?
아, 스우파.
오히려 약간 쇼미는 약간 로망 좀 있지 않았어요? 학창 시절 때? 다들 쇼미나고 그랬잖아요.
아, 쇼미는 그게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성취감이 있을 것 같은 게 이거 올라가잖아, 점점 점점.
응응응.
근데 스우파는 이미 그 실력자들 모아두고 하는 거니까 그냥 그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거고.
응응응.
그리고 다양한 사람 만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나는 약간 쇼미 나가서 어그로 끌고 싶어.
나 쇼미로 바꿀래.
예, 맞아요.
인디언 밥 이런 거. <laughs> 동그란 내 마음이.
뭐더라? 아, is that?
아니, 이거 약간 소질 있는데.
되게 열심히 하신다.
저기 한번 우리 구독자들.
오빠 이거까지 한번 해주세요. 연결해서.
아, is that right?
되게 열심히 하신다, 진짜. 열심히 하신다.
전 그래도 스우파요.
근데 만약에 스우파 나가면 그 팀 멤버가 빌런이 있어.
제가 아닐까요?
음.
나야. 빌런 있어.
근데 약간 스우파 같은 거 약간 좀 악편 같은 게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한 명이 잘못하면 약간 팀 전체한테 그 피해가 가잖아.
근데 둘 다 엠넷이긴 한데. 아, 그러네.
그러니까 한 명이 만약에 욕 먹어도 그 팀이 같이 욕 먹잖아, 스우파 같은 거는.
그니까.
그래가지고.
그래서 책임감이 좀 너무 그럴 것 같아.
맞아.
그래도 난 랩을 못해가지고.
어, 그리고 춤은 잘 추신다는.
아, 차라리 춤이.
차라리 춤.
절대 불가능.
전 절대 불가능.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야.
근데 그거에 속아서 형 마음을 잊고 있을 수 있잖아.
아니 근데 그 나는
아, 진짜 호감이 단 한 1%도 없었어?
근데 이제 맞아.
진짜 얘 생길 뻔한 적, 설렜던 적.
환승연애 출연 거절.
아.
이거 듣고 있지?
20회?
너 나을 준비해. 알았지?
날 준비하래! 여기서.
어, 가비야. 잘 지냈어?
뭐야, 갑자기?
지내나.
미쳤어? 우리 어떻게 헤어졌는지 기억이 안 나? 용진아, 잘 지냈어?
왜 전화했어 갑자기 3년 만에?
그냥 너가 뭐 하고 사는지 궁금해서.
디테일하네.
어떤 삶을 살아온 거야?
대체 어떤 삶 사신 거예요?
지금까지 컨텐츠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헤이, 지금까지
에듀플릿이었습니다.
에듀플랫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킹받아.
아니 자신감이 왜 올라가?